100% 다 갖고 있는 사람은 진짜 바보인 거예요. 바보. 맨날 그냥 점상을 치고 있어서 그게 그냥 하루가 쭉 지나가니까 갖고 있는 거 뭐 이런 거는 모르겠어요. 이런 거는 갖고 있을 수 있죠. 왜? 상한가니까 점상이니까 뭐 거래가 없으니까 아, 내일도 올라가겠네 갖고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근데 이게 위아래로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올라갔다 내려왔다 뭐 하면은 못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분할로 매도를 하는 거예요. 분할로. 분할로 매도를 하셔서 수익을 내셔야죠. 그래야 그게 내 돈인 거예요. 내 예수금이 되는 거고. 이해가 되시나요? 한 예를 들어볼게요. 아까도 제가 이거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아까 장중에도 제가 한번 올려드렸어요. 일단은 저희 VIP 아까 전에 태림포장 제가 먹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태림포장 예를 드는 거예요. 저희는 이거 3,600원, 600원, 650원쯤에 들어갔어요. VIP 분들이 들어가서 한번 시세가 크게 나왔죠. 한 크게 볼게요. 이렇게 지금 언제야? 금요일날 장중에 23%까지 갔다가 종가 17%로 마감했어요. 저희는 이때 제가 라인을 다 설정해 드렸기 때문에 반은 털었어요. 3,850원에서 반을 털었어요. 반 털고 이제 나머지 반 보는 거예요. 왜 내 매수가 자체가 낮죠? 지금 라인을 그어보면 매수가가 여기에요. 아, 이쯤이야. 근데 이게 언제 들어갔냐? 이거 폭락장 딱 전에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폭락 좀 이렇게 견디고 갔어요. 왜? 이거 폭락 없었으면 이거 여기서 그러니까 한 일주일에서 2주 정도를 지금 손해를 봤죠. 어떻게 보면. 근데 갖고 있었어요. 왜? 뭐 폭락이 나와도 뭐 그렇게 큰 폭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왜 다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또 이슈도 있었죠. 뭐 코로나 때문에 떨어진 거였고, 코로나 막 이런 거 막 이랬는데, 코로나 떨어지면 뭐 박스 택배 많이 시키죠. 언택트 요즘에 엄청 많죠. 쿠팡 막 이런 데 다 시키시죠. 저도 시키는데. 예. 그래서 저는 분명히 이거 올라갈 거라 생각했고, 그래서 가지고 있었어요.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때요? 급등이 나왔죠. 나왔을 때 일단 반, 그때가 한 10%? 10% 가량? 10%였나? 10% 좀 안 되는 가격? 예, 팔았어요. 일단 반을. 반 팔고 이렇게 다음날 또 갭상으로 시작했어. 그래서 어떤 분은 한 20몇 프로 이제 추가로 매수하셔서 20몇 퍼센트 수익이 나신 분이 있었어요.
수익이 나셨었는데 그 다음날 또 떨어지네. 또 떨어지네. 근데 또 떨어져도 수익이 났어요. 또 떨어져도 수익 중이었어요. 엄청 떨어졌죠? 사실 여기서 만약에 고점 매수를 했다고 해서 막 4,200원에 샀다. 근데 어제 3,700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럼 거의 500원이 떨어진 거죠. 500원 정도가. 1,000원짜리 주식에서 4,000원짜리 주식에서. 그러면 그게 손실이 커요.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내가 4,200원인데 3,700원까지 떨어졌어. 아이고, 거꾸로 했네요. 그러면은 손해가 12%나 돼요. 12%나. 이거 만약에 내가 위에서 샀으면 버틸 수 있을까요? 뭐 물론 존버를 잘하시는 분들은 뭐 <laughs> 버틸 수 있겠죠. 근데 계속 물어볼 거예요. 왜? 불안하니까. 사놓고도 불안하니까. 하루하루 불안하니까. 응? 맞지 않나요? 대답 한번 해볼까요? 항상 저희 방송할 때 통일할게요. 맞다는 1번, 아니다는 2번. 이렇게 통일을 해서 할게요. 제가 한번 띄워드릴게요. 아까 전에 이게 한번 올렸던 건데, 아이고, 어떤 식으로 보내셨냐면, 요거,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회원님. 제가 회원님 듣고 있을 텐데 지금 VIP 이게 예시가 됐네요. 그래도 닉네임은 가렸습니다. 수익이 반토막이 났대요. 물론 그때도 수익 중이었어요. 그럼 버틸 수 있겠죠. 왜? 애초에 저번에도 교육했지만 저점에서 샀으니까, 올라갔으니까, 아직 시세 나오기 전에 우리는 들어갔으니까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오늘 그래서 급등을 해서 그때 예를 들어서 그 회원분이 말한 것처럼 그 전에 팔았으면 그래요. 20 몇 프로 먹었겠죠. 그분이 한 26% 뭐 이랬었는데 20 몇 프로 먹었겠죠. 근데 지금 갖고 있으니까 훨씬 많이 올라갔죠. 그분은 오늘 불타기까지 하셨어요. 불타기 아시죠? 물타기 반대예요. 올라가고 있는 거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올라가고 있는 거에 다시 그 현재 기준으로 오늘 기준으로 저점에서 사셨어요. 추가로. 수익이 더 어마어마하겠죠. 올라갔으니까. 물론 반대로 떨어졌다면은 이제 손절가가 더 이게 올라가겠죠. 그럼 이거 어떻게 했냐? 이게 이제는 오늘은 제가 이거를 종목을 어떻게 봤냐면 분봉으로 봤어요. 분봉으로 보고 지금 일단은 제가 목표가 잡고 있는 거는 일단은 처음으로 말씀드릴 때 1차가 이 밑에서 라인을 넘어가는 거였고, 2차적으로는 5,000원 이상 보자고 했어요. 앞자리 두 개 바꿔보자고. 응? 3,000원대 종목을 4,000, 5,000원, 5,000원 이상으로 보자고. 근데 오늘 장중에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물론 빠졌어요. 근데 저희 안 팔았어요. 안 팔았는데 이거 아까 전에도 제가 방에다 올려드렸는데 이런 거 제가 아까 전에 막 이렇게 자랑했죠. 자랑을 했어요. 무료 방에 이렇게 우리 수익 나고 있다. 근데 그거 보고 만약에 샀다면 바보예요. 바보. 고점 매수 하지 말라고 했죠. 저희는 밑에서 샀으니까 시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어느 정도 떨어져도 최소 익절가를 정해놔요. 제가 아까 전에 올려드린 게 최소 익절가를 제가 한번 캡처해서 보내드릴게요. 최소 익절가를 계속 변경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게 나는 내가 원하는 거는 정수리 눈 이상이야. 그쵸? 보통 그렇죠? 정수리에서 팔고 싶죠? 그리고 목표가도 설정해 놨어요. 뭐 따로 말씀을 안 드릴게요. 혹시나 또 지금 와가지고 늦게 와서 뭐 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목표가는 따로 말씀 안 드릴 거예요. 그럼 최소 익절가를 정해놨어요. 그러면 우리는 못해도 예를 들어서 지금 볼게요. 3600이라고 합시다. 아무리 못해도 25%는 먹는 거예요. 아무리 못해도 25%는 먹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근데 이게 또 어떻게 갈지 모르죠. 제 목표가까지 갈 수 있어요. 물론 내가 말하는 최소 익절가를 안 치고 갈 수도 있고 치고 갈 수도 있어요. 치고 가면 어쨌든 우린 25% 먹는 거예요. 근데 안 치고 간다 그러면은 이제 더 크게 보는 거죠. 뭐 전고점 다시 또 뭐 이 위에 전고점을 볼 수도 있고 시세 나오는 만치. 그리고 내 욕심이 더 크다면 내가 얘를 50%, 100%, 뭐 100% 이상 먹고 싶다면 반대로 내가 떨어졌을 때 먹는 것도 줄어들어요. 왜? 흔들림이 크니까. 위아래로 흔들림이 커. 그래서 나는 밑으로, 얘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 밑으로 한 5% 10%를 떨어진 것까지 계산해서 했어. 그럼 위로는 20% 30% 더 이상의 목표가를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떨어져서 그 못 먹더라도 기회비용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반대로 쫙쫙 올라가. 예를 들어서 얘가 막 5,500원, 600원 올라가. 그러면 이제 또 내 최소 익절가는 올라가겠죠. 뭐 예를 들어서 5,000원, 뭐 5,200원, 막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보통 이게 제가 이거를 왜 이런 식으로 접목하냐면, 선물할 때, 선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선물할 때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예전에. 예전에 선물할 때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왜? 선물은 그 하루하루 흐름, 분봉 흐름에 따라서 가는 건데, 아, 우리는 이게 그게 아니라 일봉이잖아요. 하루 길잖아요. 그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올라왔을 때 일단 뭐 50%든 20%든 10%든 난 일단 익절을 냈어. 일단 수익이 났어. 그럼 그 나머지를 뭐 분할로 매도를 하든 뭐 또 10% 20%씩 나눠서 하든, 그런 식으로 잘라가시라는 거예요. 잘라서. 한 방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 밑에 여기 뭐 갖고 있다가 한 방에 막 한다? 그러다가 막 흔들려서 이 꼬리 달고 내려오면은 아까 전에 제가 우리 VIP 회원이 올려주신 말처럼 되는 거예요. 한 방에 하면. 만약에 아, 이거 떨어졌으니까 나 여기서 3,900원에서 그냥 한 방에 다 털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이거 이제 못 먹는 거죠. 그쵸? 100%를 다 갖고 갈 수는 없어요. 근데 대부분 회원분들 보면은 막 보고 있다가 이거 갑자기 막 이렇게 떨어지고 막 이러면은 그냥 100% 그냥 시장가로 막 던져버리고, 그렇지 않나요? 대부분이 그러실 거예요. 왜? 저도 옛날에 그랬거든요. 다 제가 경험했던 거를 지금 요즘에 막 이렇게 질문하시고 하시는 거 보면 다 제가 예전에 주식 처음 시작할 때 15년 전, 13년, 14년 전, 뭐 이때 했을 때 하던 거를 똑같이 하고 계신 거예요. 그때 제가 땄을까요? 물론 저 처음 시작할 때 2천만 원을 시작해서 몰빵해가지고 상한가 2번 먹고 시작했어요. 근데 안 팔았죠. 근데 돈은 막 썼죠. 친구들한테. 아, 나 돈 땄다, 돈 땄다 자랑하면서. 왜? 어릴 때니까. 그랬죠. 이틀 만에 거의 600만 원을 땄죠. 상한가 2번 쳤으니까 15%, 15%. 거진 600을 땄었죠. 근데 안 팔았죠. 몰랐으니까. 이런 걸 누가 가르쳐 준 적도 없었고, 난 주식 처음 시작했었고, 그냥 책이나 책 쪼가리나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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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었고.
지금의 여러분들 하시는 모습이 제가 그때 똑같아요. 주식 처음 할 때. 근데 그런 경험이 많으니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수익을 날 수가 없구나. 응? 그리고 만약에 또 올라가면 배 아프죠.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픈 것처럼 나는 어쨌든 팔고 나왔는데 수익을 보던 손실을 보던 팔고 나왔는데 그게 다시 올라가면 배 아프죠. 왜? 어제까지만 해도 내 거였는데 먹을 수 있었는데. 근데 이런 생각 버려야 돼요. 이런 생각을 하니까 반대로 존버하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 아 이거 올라가요. 아 이젠 올라갈 것 같은데, 이젠 올라갈 것 같은데, 이젠 올라갈 것 같은데. 근데 안 가. 그러다 상폐되는 경우도 많아요. 저는 상폐도 당해봤어요. 딱 한 번. 딱 한 번 상폐 당해봤어요. 이 마인드로 갖고 있다가. 그래서 마인드부터 바꾸셔야 돼요. 아시겠나요? 100% 다 한다는 거는 내 욕심이고 내 욕심에 대한 책임을, 아, 오르면 당연히 100% 다 갖고 있으면 아쉽죠. 사람인데 돈이 차이가 나는데 아쉬운데 그렇게 안 하면 반대의 경우에는 답이 없어요. 아까 그림 올려드렸죠. 원금 정도 되면은 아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네. 이렇게 계속 올랐다 한 30% 40% 올랐다가 100% 다 갖고 있는데 막 하한가 맞고 아니면 막 20%씩 떨어져. 아 지금 팔아야 되나? 아 내일은 오르겠지? 그냥 내 생각일 뿐이야. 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더 올라가겠지? 근데 거기가 끝이었는데. 끝은 누구도 몰라요. 제가 우리 VIP 회원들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지우라고 해요. 우리 팔면. 우리 거 팔았다. 팔고 나왔다. 다 팔았다. 100% 한 종목 들어간 비중 뭐 예를 들어서 20% 들어갔는데 그거에 대한 비중 100%로 시작해서 다 팔잖아요. 지우라 그래요. 그냥 보지 말라고. 그거 왜 봐. 끝났는데 내 거 아닌데 손 떠났는데 기차 KTX 벌써 갔는데 앞차는 벌써 지나갔는데 그걸 왜 보고 있어? 응? 떠난 기차를 왜 보고 있냐고. 떠난 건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는 배 아프지 말고 짜증나지 말고 그냥 종목을 지워요. 종목을 지워버려. 왜 시장에 종목이 2200개가 있는데 왜 그 한 종목에 매달려 있느냐는 거야. 아시겠어요?
매매는 그렇게 해야 돼요. 수익을 조금씩 조금씩 내면서 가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경우 있죠. 내가 목표가를 설정했는데 천천히 올라가서 목표가를 찍는